안녕하세요. 골똘 자녀교육입니다. 오늘은 어, 수학자 중에 가우스라는 수학자에 대해서 오늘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 전에 계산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는데요. 이 계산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해서 일부터 십까지 더하는 문제를 한번 내어보았습니다. 아이에게 생각할 시간을 주고 같이 풀어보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처음부터 차례대로 더하는 방법도 있지만 좀 더 보기 쉽게 간단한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부터 십까지 길게 적은 것을 이렇게 일부터 오까지 적고 밑에 육, 칠, 팔, 구, 십 이렇게 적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일과 십을 더해서 십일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이와 구를 더해서 십일을 만들어줍니다. 팔과 삼을 더해서 또 십일이 되고 사와 칠을 더해서 십일이 되고 오와 육을 더해서 십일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이 다섯 개가 되어서 오십오 해서 일에서 십까지의 합이 오십오가 된다는 것을 이렇게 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일, 이, 삼, 사, 오 이걸 위에 적어주고 육, 칠, 팔, 구, 십을 적어줘서 이렇게 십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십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일하고 구를 더해서 십을 만들어주고 이렇게 팔과 이를 더해서 십을 만들어주고 칠과 삼을 더하면 십이 되고 또 사와 육을 더하면 십이 됩니다. 그리고 오는 그냥 내려오면 여기서 십이 다섯 개 되니까 오십이 되고 그래서 일에서 십까지의 합을 오십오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일부터 십까지의 합을 구하시오 해서 일부터 십까지 이렇게 한번 적어줍니다. 그리고 똑같은 것을 한 번 더 적어주는데요. 이렇게 반대쪽으로 여기서 십, 구, 팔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적어줍니다. 그래서 이 일과 십을 더해서 십일이 되고 또 이와 구를 더해서 십일이 되고 팔과 삼을 더해서 십일이 되고 여기서 구와 이를 더해서 십일이 되고 십과 일을 더해서 십일이 됩니다. 그러면 십일이 몇 개가 되냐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해서 열 개가 됩니다. 그래서 십일 곱하기 십 하면 백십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구하는 거는 일부터 삼 해서 십까지의 합을 구하는 건데요. 여기서는 이렇게 한 번 해주고 두 번 해줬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는 일부터 십까지 요 한 번만 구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구한 값 십일 곱하기 십에서 이를 나누어 줘야 됩니다. 여기서는 두 번을 더했기 때문에 그래서 나누어 주면 답은 오십오가 됩니다.
일부터 십까지의 합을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보았는데요. 어, 어느 것이 정답이라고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다 맞는 방법인데 아이가 또 어떤 방법을 해서 풀든지 간에 그 방법이 맞다고 인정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제 일부터 백까지를 한번 해보겠는데요. 그 전에, 어, 수학자 가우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의 천재 가우스입니다. 어, 십구 세기 최대의 수학자라 할 수 있는 가우스는 천칠백칠십칠 년 독일에서 태어났습니다. 가우스는 놀랄 만큼 계산을 좋아했고 또 잘하는 소년이었습니다. 후에 가우스는 자기의 어릴 때의 이야기를 다음과 같이 쓰고 있습니다. 나는 말을 배우기 전에 계산을 할 줄 알았던 것 같다. 이렇게 적어 놓았다고 합니다. 가우스의 소년 시절 이야기로 다음과 같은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선생님이 일에서 백까지의 수를 모두 더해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은 계산을 끝내는데 한 시간이 걸릴 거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우스가 벌떡 일어나서 선생님, 오천오십입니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선생님은 깜짝 놀라시면서 어떻게 계산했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이때 가우스는 다음과 같이 대답했습니다. 일과 일과 백을 더하면 백일이 됩니다. 또 이와 구십구를 더하면 백일이 됩니다. 삼과 구십팔을 더해도 같습니다. 백일이 됩니다. 그리고 오십과 오십일을 더하면 백일이 됩니다. 그리-, 그래서 백일이 이렇게 오십 개가 됩니다. 그래서 일에서 백까지의 합은 오천오십입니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아까 가우스가 풀었던 문제를 한번 적어봤는데요. 일에서 오십까지 적고 그 밑에 오십일부터 이렇게 백까지 적어보았습니다. 그래서 가우스가 말한 대로 일과 백을 더하면 백일이 되고 이와 구십구를 더하면 백일이 됩니다. 그리고 삼과 구십팔을 더해도 백일이 됩니다. 여기서 오십과 오십일을 더하면 백일, 그리고 사십구 더하기 오십이도 백일이 됩니다. 백일이 오십 개가 됩니다. 그래서 답은 오천오십이 됩니다. 일부터 백까지의 자연수의 합을 다른 방법으로 풀어보면 일부터 백까지를 적고 그 밑에 다시 한 번 더 거꾸로 이렇게 백구십구, 구십팔에서 일부터 이렇게 백까지를 한 번 적고 두 번 적어줍니다. 그러면 일과 백을 더하면 백일, 이와 구십구를 더하면 백일. 이 뒤에서도 백과 일을 더하면 백일, 구십구와 이를 더하면 백일이 됩니다. 그러면 백일이 여기서 하나, 둘, 셋 해서 백 개가 됩니다. 백일 곱하기 백이 이 값이 나오는데요. 여기서는 지금 한 번, 두 번 더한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구한 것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일부터 백까지의 자연수의 합, 이것만 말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백에서 이 두 번 더한 값, 이것을 나누기 이를 한 것 오천오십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됩니다. 그러면 하나 더 풀어보겠는데요. 일부터 오십까지의 합을 구하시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부터 오십까지를 적어주고 그 다음에 또 거꾸로 일부터 오십까지를 적어주게 됩니다. 그러면 일과 오십을 더하면 오십일, 이와 사십구를 더하면 오십일, 뒤에도 오십과 일을 더하면 오십일, 사십구와 이를 더하면 오십일이 됩니다. 그러면 오십일이 오십 개가 되죠. 그죠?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일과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해서 오십까지 한 번, 한 번만의 값을, 값을 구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일부터 오십까지의 합은 이 두 번 더한 값에서 나누기 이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천, 이천오백오십에서 나누기 이를 한 천이백칠십오가 구하고자 하는 답이 됩니다. 오늘은 수학자 가우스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어, 가우스 계산법은 나중에 고등학교 가면 등차 수열의 합에서 문자로 나타낸 수식으로 다시 배우게 됩니다. 오늘 배운 일부터 백까지의 합을 구하시오. 이 문제는 초등학생들이 이 문제 푸는 방법을 알게 되면 수학에 더 큰 흥미와 관심을 가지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제 아이도 어릴 때 이 문제를 같이 풀면서 참 좋아했었는데요. 어, 어렵다고 생각하는 문제를 직접 풀고 해결하면 큰 성취감을 느끼게 되기 때문입니다. 또 이러한 계산법을 통해서 하나의 문제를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풀 수 있다는 것과 수학 문제를 풀면서 생각하는 훈련을 계속해야 함을 알게 됩니다. 어, 오늘 또 이 영상을 보시고 동생이나 친구들에게 이렇게 문제를 내고 가르쳐 주는 것도 아이가 수학의 흥미와 자신감을 가지게 하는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어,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